할렐루야. 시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어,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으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clears throat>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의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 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예, 계속해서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심판을 예고하시는 말씀입니다. 모압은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모압의 실수, 모압의 죄, 모압이 심판을 받는 이유들은 말씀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모압이 너무나도 교만했습니다. 모압이 교만하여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도 그리고 스바냐 선지자도 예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 모압이 교만하다 보니 하나님을 향하여 조롱을 합니다. 예, 자랑을 하고 조롱을 합니다. 자랑과 조롱은 모음의 위치만 조금 바꾸면 되는 같은 말입니다.
그래, 그들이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조롱하는 것이고 이웃들을 향하여 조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고 있는 모압을 용서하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그래, 오늘 말씀 첫 구절에 모압으로 취하게 하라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잔을 마시고 취하게 만들어라, 그렇게 만드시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어, 은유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잔인지도 모르고 그걸 벌컥벌컥 마시고 모압은 취하여서 토하게 되고 자기가 토한 것 위에 첨벙소리를 내면서 넘어지고 뒹굴게 됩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추하고 예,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까? 예, 그래서 그걸 보는 사람들이 다 이제 모압을 조롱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모압이 주변 사람들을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자랑하고 조롱했었는데 이제 모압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취해서 형편없이 무너지고 토사물 위에 뒹구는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이제 모압을 조롱하게 만드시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이십칠 절을 보면 지금까지는 모압이 주변을 향하여서 조롱했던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구 절에, 어, 이십칠 절에 보면 바로 이웃나라 어, 이스라엘과 유다를 조롱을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잘 나갈 때, 강성할 때는요, 대적하지 않고 항복했습니다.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어, 유다가, 이제 모압은 특히 유다에 가까우니까요, 이스라엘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주로 유다가 약해졌을 때 뒤통수를 치는 것이, 그리고 유다가 힘들어질 때 마음껏 욕하고 비웃었던 것이 바로 모압이 보여주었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예. 이십칠 절 뒷부분에 네 머리를 흔드는구나 라는 이 말씀은 정말로 상대방을 지독스럽게 모욕감과 수치심이 들게 만드는 그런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전세가 역전되었고 모압의 운명이 기울어서 이제 하나님의 진노 앞에 멸망하게 되었으니 이십팔 절에 보면 도망가라. 예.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그리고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예. 바위 사위 그리고 깊은 골짜기 어귀, 이런 곳은 사람이 살기 사실 적당하지 않은 곳입니다. 매우 불편한 곳입니다. 심지어 불안정한 곳입니다. 이제 모압이 멸망하고 남은 생존자 그 유민들의 운명은 예, 깊은 예, 골짜기 어귀에 깃들인 비둘기처럼 매우 불편하고 위태로운 그런 삶이 되고야 말 것입니다. 그 까닭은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이십구 절 모압의 교만 때문입니다. 심한 교만, 자고, 오만, 자랑, 그리고 그 마음의 거만함. 예. 그런 거만함을 바탕으로 삼십 절에 보니까 분노하고 있습니다. 노여워하고 있습니다. 예. 하참 웃기고 있네. 아무것도 아닌 말뿐이고 다 자랑뿐이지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는 모압이 노여워하는 모습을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보시고 허탄하게 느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삼십일 절부터는요, 그 모압을 위하여서 탄식하며 울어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누가 슬픔을 당하면요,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울면서 위로를 해줍니다. 함께 울어주는 것이죠. 그래, 함께 슬픔을 나누어주고 함께 울어주는 것은 정말 고마운 일이고 정말 가까운 가족 같은 친구들만 해주는 것인데요. 그런데 삼십일 절을 보니까 내가 울어주겠다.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면서 고통당하는 그 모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통곡해 주시고 애곡해 주시며 신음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삼십일 절 마지막에 무리가 신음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예, 히브리어 그 동사의 예, 그 수를 보면 복수가 아니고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신음까지 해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진정으로 슬프기 때문이라기보다 교만하기 그지없었던 모압이 그 교만이 박살나는 것에 대하여 거꾸로 조롱하는 듯한 표현입니다. 자, 삼십이 절에 보면 포도나무 가지가요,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뻗습니다. 예. 굳이 표현하자면 지중해 바다에서 사해 바다까지 그 가지가 뻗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포도나무 한 그루의 가지가 어, 그렇게 뻗어갈 수는 없지요. 그러나 그만큼 어, 모압 지역에 포도 농사가 잘 됐고, 그래서 포도주를, 질 좋은 포도주를 많이 생산할 수 있었고, 그 포도주 무역으로 정말 큰 부귀와 번영을 누릴 수 있었고, 바로 그 번영 때문에 교만해지게 됐던 것이죠. 자, 그러나 이제는 그것들을 약탈해가는 자를, 탈취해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그들이 잘 나가던 때가 끝나버린다. 삼십삼 절에 기쁨과 환희를 없애버릴 것이다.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질 것이다. 그것을 밟는 자가 예, 원래 포도 수확을 하고 얼마나 고되게 일을 했습니까? 그러나 그 결과물로서 맛있는 포도를 풍작 충분히 수확을 하고 그것을 포도주 틀에 넣어서 밥 밟으면 그 포도가 터지면서 포도즙이 나오겠죠. 그것을 한쪽으로 흘러나오게 해서 통에다 담습니다. 예, 그, 그대로 바로 먹으면 포도 과즙이 되겠지만 그것을 잘 보관해서 숙성시키면 질 좋은 포도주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 한 해 동안 수고했던 수고의 결과물로서 포도를 얻고 포도주를 얻게 되니 기쁘기 때문에 기쁨의 노래를 부르면서 포도주 틀을 밟는데요. 이제 그 기쁨의 외침은 사라질 것이고, 외침이 있기는 있는데 즐거움의 외침이 아니라 모압 사람들을 죽이려는 병사들의 외침이 될 것이다. 너무나 안타깝죠. 그런 탄식, 그런 슬픔, 그런 놀라움, 어, 그런 애곡, 이런 것들이 삼십사 절에 보니까 애굽 전역으로 이제 퍼져나갈 것이다. 그 맨 끝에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라. 황폐하였다는 것은 말랐다는 것입니다. 니므림에 있는 샘물이 맑고 물이 많아서 그 주변 사람들이 즐겨 사용했었는데 이제 그 물이 말라버렸기 때문에 그 주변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부르짖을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삼십오 절의 마지막에 그들의 영적인 부분, 종교적인 부분, 다시 말해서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우상들에게 분향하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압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 없는 그런 이유들을 요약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은 뭐냐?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아니, 이스라엘 민족 이외의 민족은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인간은 아담의 자손들이며 아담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아담이 셋에게, 그렇게 이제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고대에 있었던 일들, 이런 것들이 부분적으로나마 구전으로 전해 내려왔으며, 그래 아담의 자손들 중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모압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방법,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주변의 가나안 민족들의 우상숭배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우상숭배를 하면 이상하게 사람이 겸손해지고 단정해지고 반듯해지지 않고, 겸손했던 사람도 교만해지고 단정했던 사람도 방탕하게 되는 것이 그 우상 종교의 한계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종교만 사람을 반듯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우상 숭배로 인해서 교만해졌습니다. 그들이 포도주 무역을 통해서 번영을 구가할 때에 그 교만은 하늘을 찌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다 그모스 신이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이라고 또 우상숭배의 문화도 또 극에 달했겠죠. 자, 그렇게 되자 그 자랑이 하나님을 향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는 것보다 그모스가 우리를 도와주시는 능력이 더 크시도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것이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해서 뒤통수를 치고 조롱하는 말을 끝없이 쏟아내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의 신, 유다의 신일 뿐 아니고 온 세상의 신, 온 우주의 신이시기 때문에 그런 교만을 떨고 있는 모압의 모습도 보셨고 그들이 하는 말도 들으셨던 것입니다. 하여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때 곧바로 모압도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겸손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겸손하지 않은 사람은요, 자랑합니다. 자랑은 조롱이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엔 사람 앞, 사람 앞에서 자랑합니다. 처음엔 사람을 조롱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곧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으로 금세 발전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교만하지 않아야 됩니다. 시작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교만의 유전자, 교만의 씨가 발견되는지 잘 살펴서 그것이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뜯어내야 됩니다. 조그마한 누룩 하나가 큰 떡덩이를 다 못 먹을 떡으로 만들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모퉁이에 그 누룩이 발견이 되면, 곰팡이가 발견되면 얼른 그 부분을 뜯어내고 또 다른 곰팡이가 생기는지 잘 살펴보아서 그 떡 전체가 못쓸 떡이 되지 않도록 살펴보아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순간순간 교만이 틈탈 수 있습니다. 그때에 그것이 자리를 잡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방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이웃 앞에 겸손하고 겸손하기 때문에 반듯하고 반듯하기 때문에 함부로 자랑하거나 조롱하지 않고 항상 이웃의 아픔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자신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면서 그의 교만함 때문에 그를 심판하노라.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조롱하였기에 내가 그를 심판하노라. 그가 산당에서 우상숭배하였기에 그를 심판한다. 그렇게 하시는 그 말씀을 보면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볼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었고 그 은혜 가운데 인도받고 그 은혜 가운데 가르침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며 온전하지 못한 부분이 발견되면 그거를 제거해야 되는 그런 아직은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모압이 교만하여서 이런저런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결국은 심판을 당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남의 이야기처럼 생각할 수 없는 것은 저희들도 동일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이간데 감히 교만하며 감히 자랑하며 감히 누구를 조롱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겸손하며 번영을 구하게 되더라도 어, 절대로 교만해지지 않고 그렇게 번영을 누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주님의 제자답게 이웃들을 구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방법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결국 우리를 유익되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자주 잊어버리고 또 알면서도 실행하지 못할 때가 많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셔서 날마다 일깨우시고 깨우쳐 주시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